칼 버려! 칼 버려!
칼 버리세요!
왜 나만 이렇게 살아야 해? 왜 나만? 나만 불행하게 살고 있잖아요! 길거리에서 무차별적으로 흉기를 휘둘러 시민 1명이 사망하고 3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.
어떤 점이 그렇게 불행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아, 예전부터 너무 안 좋은 상황에 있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저는 쓸모없는 사람입니다.
많은 시민들이 사건 현장에 찾아와 피해자를 애도하고 있습니다.
으아! 지루하다.
누워있지 않습니다. 일어나세요.
아, 예. 어차피 오래 볼 사이인데 왜 이렇게 쌀쌀맞게 굴어? 어우, 배고파. 밥 시간 되지 않았나? 밥은 언제 줘요?
으, 저런 갱생도 안 되는 놈이 사형도 아니고 무기징역으로 감형되는 꼴을 봐야 돼? 으.
역시 교도소 밥은 먹을만 하다니까. 이 정도면 뭐 충분히 잘 지낼 수 있지. 왜 이렇게 마음이 편안하냐? 밖에서 고생해서 그런가 잠도 잘 오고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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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하다.
이야, 아주 호텔방에 오셨구만. 내가 이 꼴은 절대 못 보지. 네가 있어야 할 곳은 이곳이 아니야. 네가 있어야 할 곳은 지옥이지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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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! 아, 뜨거! 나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? 도대체 여기는 뭐야?
어디긴 어디야? 지옥이지. 그런 짓을 해놓고도 지옥에 올 줄 몰랐단 말이냐? 너는 이곳에서 살이 찢기고 피가 터지는 고통을 영원히 받을 것이다. 악대리, 들어가!
도대체 그게 무슨 소리세요? 나 교도소 보내줘! 보내달라고!
저거 보여?
도대체 이게 뭡니까?
저게 지옥형 믹서기 같은 건데 저 안에 박힌 수많은 것들이 바로 칼날이야. 이제 저거를 저 자식이 열심히 돌릴 건데, 아, 설명하기도 귀찮다. 직접 경험해봐. 꺼져 이 새끼야. 야, 뭐해? 빨리 시작 안 해? 네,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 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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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!
살려줘! 살려줘!
이 정도로 어림도 없지. 너는 숨 쉴 틈도 없이 고통을 당해야 돼. 이것도 재밌는데 한번 봐봐. 이것도 엄청 재밌다고.